코인키스입니다. 2025년 5월 10일 토요일입니다. 10시 16분 지나고 있습니다. 리플의 가격 3,295원, 네, 3,395원 정점을 찍고 나서 다시 전반적으로 네, 1차 뭐 이렇게 뭐랄까요? 차익 실현? 네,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야, 트럼프는 오늘도 고공행진 중이고요. 중요한 것은 고래들 한 달간 8.8억 원, 8.8억 개의 XRP 지난 한 달간, 그러니까 4월입니다. 4월은 어떤 달이었는지 기억하시죠? 이거 좀 의미가 있거든요. 잠시 후에 여러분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화끈하게 늘고 있습니다. 90,400명까지 올라왔네요. 구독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야, 구독자가 아주 화끈하게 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량주 과정도 화끈하게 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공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요. 게시물을 가입하신 분들은 게시물을 터치하시면 나옵니다. 자, 이걸 먼저 하세요. 이거. 확률의 극대화 단타 보조 지표 특강. 저희 고량주 회원분들은 이걸로 이게 이제 저만의 노하우가 들어있는 세팅 방법이거든요. 이거 그대로 제가 똑같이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말로만 수익 났다 이게 아니고 실제 수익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 어제도 슈퍼챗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신랑이 꼭 슈퍼챗 쏘라고 했다고 10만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채널 규모에 비해서 슈퍼챗이 정말 잘 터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 저희 방송에 또 얼마나 도움을 받고 있는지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찌훈이TV, 찌훈이 고량주연님, 저도 코인키스님의 보조지표로 수익이 나서 5,000원 감사합니다. 야, 시라키모모님 고량주 가입하자마자 10,000원 감사합니다. 제임스님 또 수익 20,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어제 잡은 거 92% 화끈하게 탈탈 털었습니다. 380만원 정도 벌면 된 거죠. 그죠? 다 털어냈습니다. 어쨌든 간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가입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어제, 자, 지금 이제 주말간에 그 광고 딱 20초만 하겠습니다. 주말간에 주문해 두시면 이제 주문 들어온 순서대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빠르게 스피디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소주잔은 리플 정말 일단 제가 8,000원이라고 적었지만 당연히 1차 목표가는 8,000원이지만 5,000원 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딱 한 잔씩 하시면서 한 잔 한 잔 꺾을 때마다 리플의 기운을 좀 받으시면서 그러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커피잔 세트는 이건 정말 뭐 귀한 세트니까요. 야, 정말 예쁘지 않나요?
예, 술 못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야, 이분은 소주잔이랑 같이 구입했어요. 야, 이렇게 좋죠? 정말 좋습니다. 이 안에가 이렇게 약간 그 고려청자 색깔인 이유는 그 자기, 도자기, 그 세라믹이잖아요. 세라믹 재질이어서 그래요. 그래서 되게 좋죠. 그 다음에 고량주 위스키잔. 위스키잔. 소주 크기만 하는 겁니다. 그 와인잔 큰 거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게 예쁘죠? 네, 주말간에 잘 주문 들어온 순서대로 월요일날 출고되니까요. 참고하셔서 주문에 임하시면 되겠다. 광고는 여기까지. 자, 이제 가격을 보겠습니다. 네, 3,395원까지 거의 3,400원까지 올라왔다가 이 라인까지 왔다가 지금 뭐 아직 꺾인 느낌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다시 내려갈 생각이 없나 봐요. 계속 여기서 머무르고 있다. 더 이상적인 어떤 높은 위치를 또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런 생각도 들고, 어쨌든 주말간에는 이슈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어떤 이슈가 나올지, 도널드 트럼프는 또 어떤 걸 또 대기시키고 있을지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트럼프는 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트럼프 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어쨌든 트럼프는 저는 현물로는 조금 갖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렇다는 거 말씀드리는 순간 XRP도 3,300원에 일단 도달했네요. 다시 한번 우리 고량주 어제 이렇게 많이 가입하셨습니다. 가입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뭐 동그라미 일일이 치기 힘들 정도로 많은 분들께서 가입하셨고, 그리고 어제 슈퍼챗은 제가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인사 고맙습니다 이러고 딱 끝나면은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백일기정님은 또 수익 나셨다고 어제 800만원 수익 나셨대요. 800만원. 단타 한 방에 800만원 수익 나셨대요. 지난번에는 1000만원 수익 내셨는데 그럼 800만원에 10만원. 아, 깔끔하네요. 우리 킹포요 LA님도 LA에서 10달러, 달러 국위선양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록맘님도 감사하고 다 수익 나셔서 쏘시는 것들이니까. 아, 그렇죠. 신대땡님은 어제 8,800달러. 이거는 한 1,250만원 정도 됩니다. 야, 어제 1,200. 깔끔하지 않나요? 네. 8,800달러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배움은 2배, 선물은 2배. 네, 수업료 안 아깝다. 감사합니다. 우리 고량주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뉴스 보니까 이런 뉴스가 떴더라고요. 서울 한복판에 ATM 기계가 있는데, 이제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안 되고 이제 해외 외국인들을 상대로 저런 ATM기가 있대요. 그래서 테더 있으면 테더를 이렇게 원화로 바꿀 수 있는 그런 환전소와 같은 ATM이 들어섰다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할 수 없고, 그러니까 그만큼 그렇게 통용되고 있다. 지금은 이제 테더가 이제 달러에 이게 pegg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테더를 많이 쓰고 있는 듯 하지만 이제 XRP가 더 드러날 겁니다. 테더보다는 XRP가 수수료도 더 저렴하고 그리고 전송 속도도 굉장히 빠르거든요. 특히 이제 우리 선물거래 해외 거래소로 이렇게 입출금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테더보다는 XRP가 훨씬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 고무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진짜 말 그대로 현실로 진짜 성큼 다가왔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건 뭔가요? 연동땡님, 연동기님, 테드가 뭐죠? 혹시 방송 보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안 달면 뭐 어쩔 수 없고, 테드가 많이 빠지네요. 지금 테더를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싶기도 한데, 테드가 좀 이렇게 좀 그 글을 적으실 때는 구체적으로 오타 없이. 테드는 제 친구 이름이 테드인데, Hi Ted. 고래들 한 달간 8.8억. 8.8억은요, 3조 원입니다. 거의. 그러니까 4월 한 달간 3조 원인데 3조 원어치의 XRP가 매집됐다. 누가 매집했다? 지난 한 달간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집한 겁니다. 한 뭐 지금 예를 들어서 한화로 치면은 한 3,000원 정도의 XRP 3,000원은 되게 욕 나오는 금액 아니었나요? 가격을 한번 볼까요? 4월 한 달간 어떤 거였는지. 아, 네, 레오폴리스님 Super Thanks 5만원, 5,000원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떤 위치였는지 4월 한 달간은 뭐 이런 위치였습니다. 2000 4월 어떤 달인지 보십시오. 이거는 진짜 그 초심자분들이 꼭 보셔야 됩니다. 좀 더 범위를 넓혀 보겠습니다. 6시간 봉으로. 초심자분들이 보셔야 돼요. 4월 한 달은 어떤 달이었는지. 자, 잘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짜 욕 나오는 한 달이었죠. 그 중에는 2417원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잘 느낌이 안 오시죠? 네, 그럴 것 같아요. 원래 사람이 그래요. 15분 봉으로 이렇게 늘려뜨려 놓으면 이게 눈앞에 조금 조그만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막 이게 실감이 나는데, 이렇게 6시간 봉으로 딱 이렇게 압축해 놓으면 뭐 이게 어쨌다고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4월 달은요. 자, 댓글만 보면 바로 느낌이 오잖아요. 2,000원 초반까지 하반까지 열려봤다. 600원대로 가자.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1420원에 걸어놔라. 좋은 일 생길 겁니다. 1900원까지 떨어집니다. 리또속입니다.
더 떨어진다. 무섭다. 코인 시장 끝난 것 같다. 이런 공포가 없다. 트럼프의 사기극이다. 나도 나왔으니까 너도 나와라. 내가 분명히 예언한다. 1,500원 저점이다. 2,700원 보고 있다. 지금 다 팔할 것 같다. 소나기 피해라. 10% 손해보고 손절했다. 이런 영상에 속아서 사는 인간들 어리석음. 네? 700 다시 본다. 리플 끝났다. 자, 이러면 나가리 한강물 따뜻해졌냐? 엄마 미안하다. 네. 가만히 계신 어머님을 왜 엄마 미안해? 가만히 있으면 다시 오르는데. 코인은 주식하고 다르게 저점 고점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제 파이코인은 갈아타라. 이제 <laughs> 그런 느낌의 4월 한 달이었습니다. 그런 느낌의 4월 한 달이었다. 되게 재밌지 않나요? 가격이 떨어지면 여기저기서 <laughs> 내 말을 따라라. 그거 해서 남는 게 뭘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네, 그거는 여러분 우리 실제 사회생활에서 여러분이 아주 유능하고 정말 주위에서 모셔갈 정도의 어떤 사회적 명망을 쌓으면, 네, 그게 진짜 어깨가 으쓱해지는 겁니다. 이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 그런 판에서 여기서 그렇게 내가 영웅 돼서 남는 게 뭐죠? 그런 생각이, 어쨌든 간에 4월은 그런 한 달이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그런 한 달간 매집했다. 얼마어치를? 3조 원어치를. 그걸 첫 번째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아까 그러니까 한 2,800원대였거든요. 평균을 4월 한 달간의 평균을 치면 이 2,800원의 평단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높은 걸 수도 있는데, 높은 것일 수도 있는데, 이걸 3조 원어치 샀다. 3천억 원도 아니고 3조 원어치를 샀다. 벌써 어마어마하게 수익권이겠지만 자신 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4월은 그런 달이었다. 그렇다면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세력들에게 개미란 어떤 존재일까요? 세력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개미는 귀염둥이. 귀엽잖아요. 떨어지면 여기저기서 선지자가 나타나고 올라가면 살까요? 귀엽잖아요. 세력들에게 개미란 귀염둥이, 순진한 것들, 뭐 이런 것들. 왜냐면 본인들이 하라는 대로 다 해줘요. 그냥 나는 가격만 떨궜을 뿐인데 다들 세력들의 좀비가 돼서 막 세력들의 메시지를 대신 전하고 있네. 그죠? 가격 떨어뜨리면 다 던져 끝났어. 가격 올리면 살까요? 폭등시키면은 전재산 다 끌어와.
귀염둥이, 귀엽다. 그래서 결론을 일찍 내고 기타 단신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감정. 고수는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뒤집어서 얘기하면 멘탈이잖아요. 이 멘탈이 강해야지 이 판에서 수익을 낼 수 있고, 멘탈이 약하면 아까처럼 가격 떨어질 때 손절하고 뭐 끝났다 이렇게 동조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고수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다. 여러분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로에서 운전 잘하고 있는데 차가 딱 끼어든다. 끼어드는 순간 경적에 손이 간다. 감정 드러내는 거죠. 끼어들 수도, 얼마나 바쁘면 끼어들까 그 생각도 들고, 나머지 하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야, 너는 끼어든 적 없냐? 저는 그런 생각 들어요. 아, 본인은 언젠가 분명히 끼어들 때가 있을 거면서. 그렇잖아요. 본인은 양보 받고 싶어하고, 상대가 양보를 나한테 권하는 건 죽어도 그거 이상하잖아요. 그죠? 아니면 뭐 부정적 성향의 댓글에 손이 간다든지, 타이핑 치는 순간 여러분 손을 잘 보십시오. 열심히 타이핑 하십시오. 그러나 고수는 어쨌든 자기 감정을 철저히 숨깁니다. 그게 저는 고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훨씬 더 고수이시죠. 저도 감정 드러내잖아요. 그러지 말라고 했잖아. <laughs> 저희 고량주연분들은 저한테 진짜 욕심내다가 저한테 걸리면 진짜 가만 안 둡니다. 지금 여러분 공개방송이시니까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저도 고수 아니에요. 코인베이스 CEO, 세일러식 비트코인 매입 전략을 고민했지만 포기했다. 왜냐하면 리스크가 컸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이클 세일러는 괜히 maximalist가 아닙니다. 괜히 maximalist가 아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인베이스 CEO 마이클 세일러식으로, 마이클 세일러는요, 비트코인이 2만 달러 밑으로 내려왔을 때도 빚져서 샀습니다. 미친 사람이라고 다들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얼마다? 10만 달러. 근데도 또 이렇게 끝낸다? 아니요. 절대 안 팔고 또 산다. 언제 산다? 언제 사나요? 떨어질 때. 그러니까 제가 가끔 말씀드리잖아요. 마이클 세일러가 매수한다 할 거다 또는 매수한다 라는 뉴스가 들릴 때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또 분석이 끝났구나 저분은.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세, alt season 오나? 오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투심 반전, 강세 지수 급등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간단하게 쭉 짚어드렸습니다. 리플의 가격은 지금 뭐 이런 상태로 쭉 되고 있고, 네, 조금 숨 고르는 느낌도 없지 않지만 이제 숨 고를 때 우리도 같이 쉬어버리면 안 되고 이 다음 전략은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저보다 훨씬 훌륭하시고 저보다 훨씬 똑똑하시고 저보다 훨씬 좋은 대학도 나오시고 저보다 훨씬 감정도 잘 숨기시는 여러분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을 굉장히 저는 존경합니다. 진심입니다. 이 90,400명 안에 들어온 여러분을 존경합니다. 진짜로 대단한 거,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진짜로. 제가 하루에 방송 3번 하는데 그걸 다 챙겨보고 계시잖아요. 대단하신 분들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고량주 과정 가입하신 분들은 뭐 더더욱 감사하죠. 대단하신 분들이시고요. 가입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가입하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 팔면 좋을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길래 제가 강의를 8분간 스피치를 해드렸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수익 축하해야죠. 고량주 과정도 수익 축하, 현물도 수익 축하, 다 축하. 계정을 하나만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계정 하나만 가지고는 저도 답답할 것 같아요. 아니, 리플을 또 사고 싶고 팔고 싶고 하는데 계정이 하나밖에 없네. 이거 어떻게 운영해야 되지? 모르시잖아요. 그러면 고량주 들어오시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모르면 배우셔야 됩니다. 혼자 해서 안 됩니다. 네. 안 될 겁니다가 아니라 혼자 해서는 안 돼요. 소주잔, 커피잔, 위스키잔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셔서 또 리플의 행운을 가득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금은 행운의 상징이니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지금 10시 40분이니까요. 11시, 12시, 1시 반, 1시에서 1시 반 정도에 뵙겠습니다.